아 졸라 무섭네 하면서 지금부터 녹화할게요. 그 긴급회피 뻑이 나게 되는 캐릭이 좀 많은데 보통 많이 나는 캐릭이 아델라이드 그리고 베티예요. 아시죠 다들? 베티랑 아델라이드. 왜 그러느냐, 보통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왜 생기냐면은 상태 이상 스킬을 가진 캐릭터들 그리고 구르기 불가 스킬을 가진 캐릭터들에서 많이 터져요. 아델 같은 경우에는 유도법도 간단하고 대처하는 방법도 간단해요. 보통 아델 평캔 늪 있죠. 평캔 무한 사이클 알고 있죠 다들. 근데 어쩔 땐 긴급 회피가 되고 어쩔 땐 안 되더라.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의문감 가지거나 그런 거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나봐. 나 혼자 떠들게 될 것 같은데, 보통 어쩔 때 생기냐면은 상태 이상이 걸린 이후에 많이 생깁니다. 상태 이상이 걸렸을 때 많이 생겨요. 상태 이상 이후에 평타 캔슬 스킬이 들어왔을 때 기내뻑이 무지하게 터지거든요. 보통 구불 스킬 가진 애들이 제일 심하고 그 다음에 스턴 이후에요. 아무도 안 들어와 주는데? 아델로 평캔 구불 그 뭐야 일단은 좀 유도를 해볼 테니까 들어와 주세요. 지금 녹화 중이거든. 그러게 인기가 없다, 인기가 없어. 이거는 막기 싫었던 거지. 짜증이 나니까. 기왕하는 거 에, 아, 뭐야 안쌤님도 한번 베티로도 한번 들어와주면 좋지. 구르기 막 난타해주세요. 일단 제가 안 거는 아델 삼스 이후에요. 다시 기내가 빠져버렸네. 보통 이렇게 평캔을 이어가잖아요. 이렇게 스턴이 걸린 이후에 거기서 평캔을 이어가면은 많이 기내뻑이 터져요.
차고 나서 하자. 슈아, 슈아 때문에 기내가 빠져버렸어. 처음에. 어? 이상한 거 가르쳐주고 있대. 이거 슈아 카드 때문에 안 돼. 슈아 카드 때문에. 빼요, 빼.
Time over. You win.
뭐 하나 와봤다니.
当然の結果だ。
을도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락 같은 경우에도 유도가 잘 안 되지.
Two. Go!
아, 이거 기절이 안 터져서 안 됐어. 방금 이 상황에서 기절이 만약 터지잖아요? 기절이 터진 이후에는 그, 그 다음 기내법, 아니, 기내가 무조건 씹혀요. 몇 번 해봤는데 계속 씹히더라고. 보야, 봤죠, 방금? 봤죠? 방금 긴급회피 씹히는 거. 이런 식으로 씹혀버립니다. 되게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상태 이상이 걸렸는지를 에이치피와 아래에서 확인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 당하는 거야, 이 무한 루프를. 락 같은 캐릭이 아닌 이상. 이거를 제가 얘기하는 거는 상대하는 사람들이 방법 없어요. <laughs> 병신게 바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이걸 말씀드리는 거는 대처하라고.
Time
알아야 대처가 되지.
You win.
이걸 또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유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서도
Round
상대방은 아는데 나는 모르면 계속 통하거든. 계속 터지거든.
three. Go!
아, 안 통했다, 안 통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절이 걸렸을 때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안 걸리냐? <laughs> 벽으로 밀어넣자, 씨. 어, 이건 또 빠져나갔네? 이거는 타이밍이 잘못 맞았어. 또 이게 근데 그 기절 저항이 좀 높은 애들한테 잘 안 통할 때도 있어. 보통 서버 수신 상태 때문에 그러거든요. 보통은 기내뻑이 안 나요. 보통은 기내뻑이 안 나는데 서버가 더 느리면은 계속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을도 없이, 그쵸. 보통 을도 없이 쓰죠. 그냥 바로 평타를 이어가는 경우도 있고.
봤죠? 이런 식으로 씹힙니다. 계속. 이렇게 계속 씹히니까 만약 자기가 아데라이드 삼스를 맞았는데 기절을 걸렸다.
当然の結果だ。
아니 보통 삼스가 진입기다 보니까 그냥 막 써요. 쓰다 걸리면 개꿀 이렇게 되는 거야. 기절이 걸렸다. 그러면 한 사이클은 맞으세요. 그냥 한 사이클 맞고 그 다음에 나가세요. 네, 여기까지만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안쌤님 베티 한번 보여주세요. 베티. 베티 기내뻥 나는 경우는 되게 간단해요. 구불 위에서 걸, 회피를 하려니까 터지는 거예요. 구불인데 회피를 하려고 하니까 터지는 거야.
聖夜に奇跡。
안쌤님이 이번에 베티로 해주세요. 저는 그냥 가만히 있을 테니까 구르기만 할게. 그 이스 쓰면은 제가 그때 굴를게요. 그거, 그걸 가르쳐주면 안 된다. 이걸 말하는 당신이 베티를 쓰기 때문입니다. 구르기, 캐, 뭐야, 구불 유도를 했다는 거지. 계속 칠라고. 저게 적폐야, 저게. 보통 보, 베티전 같은 경우에는 필살기를 맞았을 때 기내뻑이 제일 잘 나와요. 이스 들어와 주세요. 보통 이러면 구불이 걸리잖아요. 구불이 걸렸을 때 평캔을 맞을 때도 기내가 나가요. 근데 당연히 어떻게 되냐, 기내뻑이 터져요. 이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기 때문에 기내뻑, 기내를 계속 쓰는데 기내뻑 터질 확률이 더럽게 높다는 거야. 예, 일단 가드 위로 필살기 채우세요. 게이지 채우시고 필살기 이후 이, 삼 연계 한번 보여주세요. 계속 때리세요. 계속. 필살기, 필살기 이, 삼 연계. 보통 기내뻑이 터지는 경우가 여기서 터진단 말이야. 봤죠? 유도가 졸라 쉽고 대처를 못한다는 거야 이거는. 진짜 유도하기도 쉽고 당하기도 쉽고 어떻게 대처가 안 돼. 그래서 보통 이럴 경우 어떻게 나가냐면은, 아, 다음 판에 쓰지. 그냥 맞으세요. 여기까지. 그냥 맞고 얼길 바래요. 얼길 바라든가 그냥 필살기 이후 이 스킬까지 맞으세요. 어쩔 수가 없어요. 거기서 기내뻑 터지는 순간 게임 끝난 거야. 잠깐만, 기내 채우고 때려야 돼요. 기내 채운 이후에 필살기 연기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그래 나가려면은 좀 꼽더라도 여기까지 확정타야. 그냥 맞으세요. 여기까지는. 그 다음 연계 들어올 때 그 다음에 굴르는 거야. 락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삼스 때리고 난 뒤에 쓰잖아. 오케이 됐네. 여기까지 확정타야. 그냥 맞고 쓰는 게 낫다는 거지. 그치, 맞고 구르시라는 거예요. 아예 그냥. 왜 여기서 계속 당하냐. 필살기 이후 이 번 스킬 썼는데 공중에서, 그것도 공중에서 긴급 회피를 쓰려고 하니까 기내뻑이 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괜히 유도당하지 마시고 필살기 맞으면은 아, 이 번 삼 번은 쳐맞았구나, 연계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세요. 괜히 그랬다가 게이지 세 칸 주고 다시 필 맞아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일단 그럼 기내뻑 안 나가는 상황 대처는 여기까지만 할게요.